크아!
안녕하세요.
<laughs> 크아!
아이고, 쭈니 그거 뭐야? 아, 무서워.
크아!
나도 해야지.
인사 못하게 해야지.
으아!
크아!
으악낭 상어 백상어다.
나도 백상어다.
이야, 준이를 잡아먹어라.
아니, 친구들 왜 잡아먹냐?
준이를 잡아먹어라.
아니, 친구잖아. 으아.
그럼 돌고래네?
<laughs>
돌고래는 잡아먹어라.
범, 범고래다, 이 바보야.
잡아먹어야지.
<laughs>
냠냠냠냠냠냠.
상어가 사망하였습니다. 범고래가 더 세거든요. 하하하.
아니야.
범고래가 더 세요.
그래? <laughs>
범고래가 더 센 걸 모르셨다니.
아닌데.
범고래가 더 세다니까요. 제가 찾아봐야겠어요. <laughs>
콩. 아, 이게 뭐지? 어, 척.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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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으아!
빠밤. 겜양이.
준이, 오늘은 여기 낚시하러 왜 온 거야?
아, 오늘은 어, 인사부터 해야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양이들의 범고래쭈니.
백상어 양엄마.
그리고 이분은 양칭물고기. <laughs> 자, 오늘은 어, 한번 낚시 시뮬레이터에 왔는데요. 왜 왔냐고요? 바로 제가 낚시 시뮬레이터를 좀 오래 했는데 버그를 많이 찾았거든요. 먼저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 새 있죠? 어, 이 새 있죠?
어?
어, 잔인해!
왜 새를 맞추고 그래? 어, 나 던지면 원숭이 맞아? 어?
어, 잔인해!
어, 어떡해! 내 원숭이 맞았어!
죽어! 아, 소리가 진짜! <laughs> 이거 잔인해요.
어, 불쌍해!
어, 피까지 나오면 십오 세. <laughs> 일단 십이 세 확정.
어!
어!
어! 오!
어!
어, 불쌍해.
불쌍한데 왜 찌르고 있어요? <laughs>
이거, 이 사람들 전부 다 몹이야? 몹으로 인식하는 거야, 뭐야?
어, 그러고 보니 소리가. <laughs> 어, 소리가 너무 잔인해요.
이럴 수가! 이런 버그가 있다니. 사람한테는 안 맞아, 그치? 유저.
네, 유자도 안 맞는데 이거 보세요.
그 펫하고, 어! 펫하고 여기 엔피씨 있는 사람들은 다 몹으로 취급하는갑다.
헛!
어, 주물주물주물 <laughs> 날아가.
헛!
이거 뭐야?
오, 버그가 완전 이거 전체 이용가인데 완전 십이 세, 십오 세 이용가가 됐어요. 소리 보세요, 소리.
왜, 왜, 왜 펫이 맞아?
오!
어, 어떡해. 내 펫이 창에, 창에 맞고 있어.
거의 관종했어. 어.
몹인가요?
자, 오늘은 이렇게 끝입니다.
왜?
<laughs> 음, 음, 아, 시간이 없어가지고 오늘 사실은 제가 오늘 졸업하는 날이어가지고 온통 시간이 없었어요. 하루 종일. 그래가지고 일단은 이렇게 어, 영상을 하나 찍어봤는데요. 어땠나요? 신기했나요? 신기했으면 구독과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저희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시간이 없어서 못 찍은 거예요.
양바.
양바. 나도 그 버그를 써야지. 우! 우와!
오, 뭐야, 뭐야, 뭐야. 몸이 저 멀리, 어, 우주로 날아갔어.
<laughs> 저 머리도 우주로 날아갔어요.